학점은행제를 이용하려고 하는데 플래너와 함께 진행해야만 하는 건지 혼자 진행할 수는 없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는 것은 필수가 아닌 선택입니다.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는 이유는 어딘가로 여행을 가려고 할 때 여행 가이드와 함께하는 이유와 비슷합니다. 우리는 여행을 가려고 하는 곳의 맛집, 문화체험, 숙박시설 등에 대한 정보를 혼자서 알아볼 수 있고 여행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찾아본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는 게 어렵거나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찾아볼 시간이 없거나 안전하게 여행을 즐기고 싶다와 같은 이유로 다양한 시설, 교통편, 여행 일정 등을 소개해주며 자신의 경험과 전문적인 정보를 토대로 안전하고 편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행 가이드와 함께하는 방법을 선택하잖아요. 플래너와 함께하는 이유도 비슷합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기 위해 정보들을 수집하고 올바른 정보인지 분별하고 내가 진행하려는 과정에 주의해야 하는 점이나 내 상황에 알맞은 과정을 설계하고 진행하는 것이 어려울 때 플래너와 함께하는 것이죠. 그러니 학점은행제를 이용할 때는 혼자 진행하는 게 좋을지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는 게 좋을지 잘 따져보고 선택해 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혼자 진행할 때와 플래너와 함께 할 때를 비교해 볼게요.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은 플래너 없이 진행하는 곳보다 비싸지만 내 상황에 알맞은 과정을 진행할 수 있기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궁금한 것이 있을 때 바로바로 문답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플래너가 없는 교육원은 내가 진행하려는 과정을 위해 직접 알아보고 알아본 정보들을 분별해야 하기 때문에 적지 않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즉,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려고 할 때 과정에 대해 알아볼 시간이 충분히 있고 잘못된 정보들을 구별할 수 있다면 굳이 플래너와 함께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하지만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대부분의 경우 직장인, 주부, 재수생 등 직접 진행하려는 과정을 설계하고 아무 도움 없이 스스로 진행할 시간이 없으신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거고요. 시간도 많고 과정에 대한 정보를 잘 찾아보며 혼자서도 과정을 진행할 자신이 있어서 플래너가 없는 저렴한 교육원으로 등록하려고 한다면 평균적인 가격보다 저렴한 교육원의 경우 과정을 진행하다가 마음에 들지 않아 환불을 하려고 할 때 할인 금액을 제외하고 환불해주거나 상담 이력이 없어야 하거나 개강 전까지 별도의 상담을 받지 않아야 하는 등의 조건이 있는 곳이 많으니 꼼꼼히 알아보시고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시려고 하신다면 여러 곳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면서 진행 과정에서 어떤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지, 내 스케줄에 맞춰 연락이 가능한지, 소속이 확실한지 등을 알아보시고 나와 잘 맞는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자신의 소속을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거나 원활한 소통이 되지 않는다면 이상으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고 효율적인 과정을 진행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